여러분 안녕하세요. 메가로스쿨 추리논증 조성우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이원준 교수님과 함께 이천이십일 학년도 LEET를 분석하였는데요. LEET 시험도 중요하지만 이외에도 준비해야 될 것이 아직 남아있죠. 그래서 준비해본 오늘의 주제는 오늘의 주제는 자기소개서와 면접을 준비할 때 명심해야 할 것 베스트 쓰리입니다. 자기소개서와 면접은 각 로스쿨이 추구하는 인재상에 부합하는 인재를 서류로 확인하고 또 직접 눈으로 확인하여 선발하겠다는 것인데요. 자신이 그러한 인재임을 보여주기 위해서는 철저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그럼 먼저 삼 위를 살펴볼까요? 삼 위는 논리적 요소를 일 순위로 고려하라입니다. 보통 자기소개서는 나를 소개하는 것 정도로, 면접은 형식적인 통과 의례 정도로 생각하기 쉬운데요. 로스쿨 입시에서는 전혀 다릅니다. LEET, 학점, 영어와 마찬가지로 이 또한 하나의 전형 요소이고요. 엄연한 시험입니다. 글로 보는 시험이 자기소개서이고 말로 보는 시험이 바로 면접입니다. 여러분은 자신이 로스쿨 입학 자격을 갖추고 있음을 자기소개서와 면접을 통해 논리적으로 입증해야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로스쿨 자기소개서는 단순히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소개하는 것으로 끝나서는 안 되고요. 처음부터 끝까지 자신이 입학 자격이 있음을 논리적으로 설득하고 증명하는 글이어야 하죠. 그리고 로스쿨 면접은 오히려 구술시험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보다 그 특성을 잘 이해할 수 있을 텐데요. LEET 논술과 비슷한 문제를 약 십 분 동안 교수님들 앞에서 구술시험으로 보는 것입니다. 시사 이슈는 물론 정치, 경제학 등 여러 학문적 배경 지식을 바탕으로 다양한 사회적 쟁점에 대해서 논리적으로 자신의 의견을 정리해서 대답해야 하는 것이죠. 면접에서 평가하고자 하는 것은 주요 이슈에 대한 단순한 논거의 나열보다는 결론에 이르기까지의 논리적 사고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혼자서 준비하기보다는 스터디를 꾸려서 준비하시거나 학원의 도움을 받는 것을 권하겠습니다. 자기소개서와 면접을 준비할 때 명심해야 할 것 베스트 쓰리. 이 위는 법조인으로서의 미래에 대한 진지한 고민입니다. 로스쿨 삼 년은 물리적으로도 힘들고 정신적으로도 굉장히 힘든 과정입니다. 그렇기에 로스쿨은 미래에 대하여 진지한 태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을 원하는데요. 진지한 고민 없이 한번 해볼까 하는 정도로 로스쿨에 지원하는 사람들은 이 힘든 과정을 제대로 헤쳐나가지 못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로스쿨들은 여러분들이 법조인으로서의 미래에 대해 확신을 갖고 착실히 준비해온 사람인지를 자기소개서와 면접을 통해서 판단하려고 할 것입니다. 진지한 태도로 미래를 위해 착실히 준비해온 사람들은요, 법조인이 되기 위해서 준비하고 고민했던 흔적들이 증빙 서류와 함께 자기소개서에 상세한 설명으로 담겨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것들은 면접에서 물어보기도 하는데요. 진지한 고민을 통해 확신에 찬 어조로 자신의 계획을 이야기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답변은 차이가 날 수밖에 없겠죠. 로스쿨 교수님들은 이러한 차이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여러분들을 평가할 것입니다. 나는 왜 로스쿨에 가서 법조인이 되고자 하는지, 나는 법조인이 되어 무슨 일을 하고 싶은 것인지 진지하게 고민해보고 자신만의 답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자기소개서와 면접을 준비할 때 명심해야 할 것 베스트 쓰리. 마지막 일 위는 바로 변호사 시험에 합격할 수 있는 사람임을 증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변호사 시험의 평균 합격률은 오십 퍼센트 정도이지만 학교별로 차이가 큽니다. 합격률이 높은 학교는 팔십 퍼센트, 낮은 학교는 삼십 퍼센트대로 학교별로 두 배 이상 차이가 나는데요. 그러다 보니 로스쿨이 신입생을 뽑을 때 최우선적으로 고려하는 것은 이 학생이 변호사 시험에 합격할 수 있느냐는 것이죠. 물론 학교마다 그 판단 기준은 조금씩 다른 것 같은데요. 그러나 공통적인 부분은 공부하는 습관, 학습 노하우, 그리고 집중력입니다. 다른 것에 한눈 팔지 않고 공부에 집중할 수 있는 습관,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는 나만의 학습법 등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면 법학 공부도 잘할 것이고 변호사 시험도 합격할 수 있을 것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러분은 자기소개서와 서류를 통해서는 과거에 내가 보여줬던 성과를 어필해야 할 것이고요. 면접을 통해서는 지금 내가 법학적, 논리적 사고 능력을 가지고 있음을 보여줘야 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자기소개서와 면접을 준비할 때 명심해야 하는 것들을 알려드렸는데요. 실제 로스쿨 합격생의 얘기를 직접 들어보는 것도 좋겠죠? 그래서 저의 제자와 전화 연결을 준비했습니다.
여보세요?
네, 새벽씨.
아, 안녕하세요.
네, 잘 지냈어요?
네, 잘 지내고 있습니다.
네, 지금 유튜브 인터뷰 하는 거거든요.
네.
먼저 그러면은 자기 소개 좀 해줄래요?
저는 한국외국어대학교 법학전문대학원 십이 기 유새벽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먼저 자기소개서 준비는 어떻게 하셨어요?
예.
아, 저는 우선 자기소개서는 학원 수업을 통해서 준비했는데요. 먼저 가군과 나군에 지원할 학교를 딱 정한 다음에 그 후에는 지원 동기를 정확히 찾으려고 많이 노력을 했고 그거를 바탕으로 자소서를 썼습니다.
음. 아, 그래요.
이후에는 계속 첨삭을 통해서 자소서를 가다듬었어요.
아, 첨삭도. 면접 준비는 어떻게 하셨어요?
면접도 계속 학원 수업을 통해서 진행했고 면접은 스터디를 많이 위주로 했는데요.
네.
처음에는 이제 여러 보편적인 소재들, 민주주의나 법치주의 이런 개념들을 정확히 배웠었고요.
음,
그 이후에는 계속 어떤 고전적인 주제에 대해서 토, 토론하다가 점차 현재 화제가 되고 있는 쟁점들을 위주로 준비했고 그 과정에서 좋은 스터디언들을 만나서 꾸준한 연습을 계속했습니다.
음. 일반적인 건 제가 얘기를 했는데, 어, 자소서 면접 준비할 때 도움이 될 만한 팁을 좀 하나 얘기해 줄 수 있어요?
네. 네, 우선 자소서랑 면접도 시험이기 때문에 평가 기준이 있고 고득점과 저득점이 나눠진다는 걸 명심하셔야 됩니다.
음,
특히 자소서는 점수를 따기는 어렵지만 읽기는 쉽다고 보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자신이 개인사를 좀 지나치게 장황하게 늘어놓거나 감정에 호소하는 나쁜 자소서는 절대로 쓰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래요?
그리고 자소서에서 가장 중요한 건 저는 지원 동기라고 생각하는데요.
아, 예.
장래 희망이나 학업계 그 모두와 연결된 부분이기 때문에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래요?
면접은 다른 무엇보다도 일단 스터디를 조직해서 준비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요.
네.
타인 앞에서 말하는 연습을 하지 않으면 아무래도 실제 면접에서도 말을 하기가 쉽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꼭 말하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아, 그래요? 음,
지금 상황은 조금 힘드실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온라인으로라도 화상, 화상 스터디를 통해서라도 꼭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아무래도. 음, 음. 아, 그래요?
네.
자, 그러면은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수험생들에게 하고 싶은 말.
음, 올해 되게 많은 분들이 되게 힘드셨을 텐데 그래도 기운을 내고 자신 있게 준비하시면 좋겠고요.
음,
자소서랑 면접이 입시에서 결코 반영 비율이 낮지 않기 때문에 내가 하기에 따라서 뒤집을 수도 있고 뒤집힐 수도 있다는 걸 명심하고 끝까지 최선을 다하시면 좋겠습니다.
음, 음.
그리고 합격을 하시길 꼭 바라겠습니다.
아, 아유, 뭐 강의 수준의 훌륭한 인터뷰네요. 그러면 뭐 이 정도까지 하고 다음에 또 연락할게요.
예, 알겠습니다.
예, 잘 지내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같은 leet 점수라도 최종 전략으로 결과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까지 긴장의 끈을 놓지 않고 최선을 다하셔서 자신이 원하시는 최종 합격이라는 결과에 도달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메가로스쿨 랭킹쇼는 여기까지입니다. 로스쿨을 준비하는 수험생들이 알고 싶고 또 알아야 하는 정보들을 알려주는 메가로스쿨 랭킹쇼, 다음 달에도 계속됩니다.